아이패드 에어 M2 구입해야 하는 3가지 이유. 애플 정품 2024 아이패드 에어 11 M2 칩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는 M2 hexacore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작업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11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무게가 가벼워 휴대성이 매우 우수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매력적인데요. 스페이스 그레이와 퍼플 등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 사용이 가능해 필기나 드로잉에도 적합하며 와이파이 6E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학습이나 업무용으로 매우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애플 정품 2024 아이패드 프로 13 M4 칩 스탠다드 글래스입니다. 이 모델은 최신 M4 칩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필기 및 문서 작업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256GB의 저장 용량과 Ultra Retina 디스플레이 덕분에 화질이 매우 우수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 프로를 지원하여 필기감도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아이패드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 감상이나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애플 정품 2024 아이패드 에어 13 M2 칩입니다. 이 모델은 hexacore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M2 칩 덕분에 앱 실행 속도가 빠르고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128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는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주며 애플 펜슬 사용이 가능해 필기나 드로잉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329 곱하기 262 곱하기 79mm로 휴대성 또한 고려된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무게가 1406g으로 다소 묵직한 편이라 이동 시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아이패드 에어입니다.